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8월 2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도 어제 소식 이어서 갤럭시 Z 플립4와 폴드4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먼저 워치5 시리즈에 관하여 짧게 전해드리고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갤럭시 워치5 시리즈의 세부 공식 렌더링이 유출되었었고 유럽 지역의 가격대도 유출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IT울츠가 스누피를 통해 이번 워치5 시리즈의 미국 출고가가 유출되었는데, 스누피에 따르면 이번 워치5 40mm는 한화 약 35만원, 워치5 44mm는 약 39만원, 그리고 워치5 프로는 약 56만원에 시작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는 249달러, 289달러부터 시작했던 워치4 40mm와 44mm와 비교했을 때 대략 30달러 정도 인상된 수준이며, 이로 봤을 때 국내도 대략 5만원 정도 기존 가격에서 인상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워치5에선 10W 고속 충전을 처음으로 지원하게 되는데, 전용 고속 충전기가 출시될 것으로 보이고 워치5 베이스 모델 기준으로 30분 만에 45W를 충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번 Z 플립4와 폴드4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어제 테크투데이를 통해서 이번 G 시리즈는 스냅드래곤 트리플 8이 탑재됐던 작년 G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 CPU는 9%, GPU는 58%, 그리고 NPU는 63% 개선되었다고 ITU츠가 아메드 콰이더의 내용 인용해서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아메드를 통해 이번 Z 플립4의 외부 화면에 관해서 언급이 되었는데, 아메드에 따르면 이번 Z 플립4 외부 화면에는 와이파이와 플래시 그리고 블루투스를 비활성화하거나 활성화시킬 수 있고 미리 연락처를 3개를 등록시켜 외부 화면에서 전화를 하거나 문자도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외부 화면에서는 전작과 다르게 내부 잠금 화면처럼 15초의 애니메이션 배경화면도 설정할 수 있으며, 배경화면은 최대 100MB, FHD 해상도까지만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번 Z 플립4와 폴드4의 일부 공식 케이스 렌더링들이 유출되었었는데, 이어서 스누피를 통해 이번 폴드4 다른 종류의 스탠딩 커버 렌더링이 유출되었습니다. 기존에 유출됐었던 스탠딩 커버는 뒷부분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 각도를 원활하게 조절할 수 있었던 케이스라면, 이번에 유출된 케이스 같은 경우 S펜을 수납할 수 있는 모듈을 장착하거나 아니면 이전 폴드2 아라미드 스탠딩 커버처럼 작은 스탠드가 탑재된 모듈로 장착할 수 있는 케이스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기존에 언급됐던 대로 이번 Z 폴드4의 공식 색상과 맞게 gray green S펜이 출시되는 것으로 보여지며, 추가로 베이지색의 S펜과 블랙 S펜도 출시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Z 폴드4에서는 노트 패키지라는 액세서리 구성품도 출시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해당 패키지에는 25W 고속충전 어댑터와 방금 말씀드렸던 S펜 스탠딩 커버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영상 마치기 전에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해 주셔도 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8월에 공개될 Z 플립4, 폴드4 사전예약 관련 광고도 항상 함께 진행하는 우주폰과 함께합니다. 우주폰에서는 새로운 Z 플립4, 폴드4 모델의 통신사 얼리 버드 사전예약 알림 신청을 진행하고 있고, 알림 신청 시 이번 Z 플립4와 폴드4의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문자 알림을 통해 받을 수 있고 우주폰의 단독 할인 내용 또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주폰에서는 삼성 공식 사전예약 사은품 외에도 이번에 출시될 갤럭시 워치5와 같은 단독 사은품을 사전예약 혜택으로 제공할 예정이고, 만약 사전예약 상품을 원치 않을 경우 우주폰의 별도 30% 단독 기기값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관련 내용 알림만 받으시는 것으로 정식 사전예약 시 알림 신청자 분들에게 사전예약 정보를 문자로 안내드리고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거나 사전예약 신청을 취소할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사전예약 접수 종료일까지 이번 사전예약 게시글에 응원의 댓글을 작성 시 추첨을 통해서 30명에게 편의점 3,000원 상품권 증정을 한다고 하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